자, 이번 주 드디어 연준의 에프오엠씨, 시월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아니 뭐 시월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당연히 하는 거잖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거 말고 한 가지가 더 있잖아요. 바로 연준의 양적 긴축 종료 여부가 이번 주 아주 중요한데요. 어, 지금 갑자기 월가에서 태세 전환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요거 잠깐 말씀드리고 같이 수혜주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무슨 일이냐. 갑자기 월가에서 차례대로 뭐에 씌인 듯이 갑자기 이런 보고서들 내기 시작합니다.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등등 월가가 줄줄이 이번 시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는 당연히 하는 건데, 그거 말고 지금 연준이 하고 있는 돈줄 조이기의 한 축인 양적 긴축, 요게 양적 긴축이라는 게 영어로 큐티고요. 제가 한번 설명드렸지만 요게 돈 거두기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돈줄 조이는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조기 종료할 수 있다. 기존의 전망은 빨라야 십이월이나 내년 일월쯤에 해도 늦지 않다 였는데, 아니다. 지금 뭔가 심상치가 않다. 안 좋은 쪽으로 지금 유동성 부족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연준 의장이 이번에 항복 시그널을 줄 거다. 설령 이번에 안 해도 강력하게 그 시그널을 줘서 시장 안심을 시킬 거다라는 얘기를 이번에 하고 있거든요. 저도 왜 그런가 봤더니 요게 이제 연준 홈페이지에 공개되는 내용인데, 최근 들어서 요 그래프가 뾰족뾰족 위로 솟고 있잖아요. 이게 뭔지 이렇게 막 어렵게 이해하실 필요 없고, 요게 위로 튀어오르면은 유동성이 부족해서 은행들이 갑자기 이렇게 긴급 자금을 연준한테 빌려갔다는 신호입니다. 연준이 은행들이 갑자기 비상 긴급 자금을 달라고 하는 요청 때문에 돈을 줬다라는 증거입니다. 하루짜리 긴급 자금 수혈 신호예요. 이게 갑자기 한 오 년 동안, 최근에 사 년 동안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하나도 없다가 이천이십오 년 최근 들어서 칠월, 팔월, 구월 이번 달 들어서 막 치솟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 때문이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의 추측일 뿐입니다. 이것만 가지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안 그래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파월이 시월 십오일 날 갑자기 나와가지고 야, 이거 유동성이 좀 안 좋아질 것 같아. 양적 긴축 종료를 몇 달 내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 그래서 제가 되게 중요한 시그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도 이제 몇 달 내에 할 거니까 준비하자 말씀드렸는데 그게 아니고 당장 이번 주에 며칠 안에 한다는 겁니다. 지금 아마 영상 보시는 시점에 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시장 입장에서는 대호재 중에 하나거든요. 유동성 파티가 더 빨리 시작된다라는 거니까. 그래서 연준이 돈 푸는 한 가지 무기가 금리 인하도 있지만 이제 양적 긴축을 종료만 해줘도 훨씬 더 시장 유동성 측면에서 좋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 설명드렸었죠. 코로나 이후에 양적 완화라는 걸로 돈을 풀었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 동안 돈을 거두는 양적 긴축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 당장 종료만 해줘도 훨씬 지금 시장 유동성 측면에서 좋고, 혹여나 양적 완화까지로 돌아서면 이제 대박인 거죠. 완전히 뭐 그냥 미친 돈 풀기, 좀 과장 보태서 정말 광기의 돈 풀기 장세가 코로나 때처럼 돌아오는 건데, 이게 이제 이렇게 된다면 상당히 유동성 수혜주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또 관심 많으신 중소형주나 유망주들의 또 온기가 확산되는 그런 시그널로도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한번 봐야겠죠. 또 이러다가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최소한 이번에 안 해도 시그널을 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미 신호를 줬으니까 사실상 이때 이미 신호를 줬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아니 이거 연준이 돈 푼 거 아직 반도 못 돌렸는데 뭘 김칫국 마십니까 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지금 이게 절대 규모가 아니라 비중으로 봤을 때는 많이 줄이긴 했어요.
미국의 전체 지디피 대비, 경제 규모 대비 연준의 자산으로 봤을 때는 코로나 이후 최저치까지 많이 줄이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화폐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전체 지디피 규모는 커지고 하다 보니까 많이 지금 연준이 쉽게 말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건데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줄였다가는 막 지역은행 사태 나오는 것처럼 지금 은행들 사이에서 갑자기 이렇게 신용경색이나 돈줄 말라버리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연준이 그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다시 이제 풀기 시작한다라는 시그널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된다면 연준이 할 수 있는 사실상 돈 거두기는 다 끝났고 금리 인하는 팔월부터 시작, 양적 긴축 종료는 시월부터 시작되는 셈이 되고 더 하면 양적 완화까지도 간다는 기대감도 붙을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통화 쪽에서 돈 풀기, 트럼프는 이미 돈을 풀고 있는 재정 돈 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완전체 모드입니다. 아니 무슨 트럼프가 돈을 풀어요. 트럼프가 연준이 돈을 푸는 거지 트럼프가 왜 돈을 풉니까? 아닙니다. 트럼프가 지금 돈 엄청 풀고 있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칠월 달에 보여드렸던 자료인데 업데이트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셧다운에도 아주 자신만만하고 여유만만한 이유가 바로 이 부채 한도를 늘리는 법안을 이미 감세안에 넣어서 통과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때 트럼프가 이십오 년 칠월에 감세안이라는 그 큰 법안 안에 부채 한도를 무려 오조 달러 증액할 수 있는 항목까지 넣었어요. 그래서 오조 달러면 육천조 원, 칠천조 원이 되는 돈입니다, 여러분. 그거를 넣어놨기 때문에 지금도 트럼프 행정부에서 셧다운이 길어져도 괜찮아, 우리 돈 어차피 계속 찍어낼 수 있어, 이런 마인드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증시도 영향을 안 받고 있는 거고. 그래서 맨날 정치인들이 싸울 때 부채 한도 갖고 싸웠는데 지금은 그 이슈가 없으니까 증시가 평화로운 겁니다. 그래서 그때도 감세안 통과시키자마자 그냥 하루 만에 막 이렇게 돈 찍어내기 시작했는데 이 그래프 제가 업데이트 한번 해드릴게요. 얼마나 빠른 속도로 지금 늘어나고 있는지 보이시나요? 이게 거의 직행입니다. 이게 지금 코로나 이후로 가장 빠른 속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연방 부채, 정부 부채인데 정부 부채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정부에서 채권을 찍어가지고 계속 돈을 뿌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진짜 이 프린터기로 돌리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연준만 돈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니고 정부도 돈을 찍어낼 수 있는 권한이 여기에 있는 건데 지금 미친 듯이 찍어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두 달 만에 이조 달러 넘는 돈을 찍어냈는데 이게 코로나 이후 가장 빠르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코로나 이후로 가장 빨리 돈 찍어내고 있다는 얘기는 코로나 이후로 가장 빠르게 우리 화폐 가치가 녹아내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게인 이천이십, 이천이십일이 너무 비슷하다. 지금 흐름이 이렇게. 그때는 뭐 제로금리였잖아요 이런 게 아니라 구조가 비슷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트럼프 행정부는 사실상 이게 거의 의도적인 버블, 자산 버블 시장을 만들려는 걸 계속 하고 있다는 게 저는 이제 여러 측면에서 느껴져서 계속 말씀드립니다. 버블을 만들어서 성장을 일으켜서 자산 붐도 일으켜서 주식시장 오르면 소비도 늘거든요. 부자가 됐다라는 화폐 환상 때문에 소비자들이 오늘 증시 오르면 어 내일 라면 먹을 거 소고기 먹는 게 우리 소비자들이기 때문에 여행도 다닐 수 있고 돈 많이 벌었다는 생각 때문에 그러면 경제에 돈이 돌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더 많이 버블을 일으킨 다음에 부채 비율을 낮추면 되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의 기조가 그렇게 바뀌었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그 기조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 찰나에 지금 연준까지도 양적 긴축 조기 종료한다. 이거 진짜 무서운, 제가 이제 호들갑 떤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정도로 지금 돈 풀기 엄청 무서운 겁니다. 저는 호들갑이 아니고 이게 화폐 가치가 진짜 빠르게 녹아내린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주식시장이 올라서 좋은 것보다도 내 돈이 녹아내린다. 이게 이제 무서운 얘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도 지금 미국의 달러는 빠지고 금은도 난리 났었고 코인 요즘 좀 잠잠하긴 하지만 그래도 증시나 코인 이런 쪽이 좀 그래도 상대적으로 뜨겁죠. 말 그대로 쉽게 말하면 지금 예적금 한 사람 바보 되는 장세가 일어나고 있는 거잖아요. 특히나 원화 가치는 더 녹아내리면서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원화 가치는 달러보다도 더 녹아내리는 그런 상태니까 심각한 거죠. 사실 한국에 있으면서는 저는 이제 미국 주식 계속 보고 있으면 원화 가치 녹아내리는 거 보면 진짜 무섭거든요. 공포 영화가 따로 없습니다. 그냥 버는 돈이 실시간으로 녹아내리니까 이렇게 회사에서 아이스크림 받아오면 집에 가면 다 녹아있잖아요. 거의 그런 수준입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한국 원화 위험 수준이. 그래서 전 세계 통화가 다 약세지만 원화도 심각한 수준이다. 그래서 우리는 특히나 우리 한국에 계신 분들 특히나 더 헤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금은 최근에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이제 막 백 퍼센트 넘게 올라가지고 조정 좀 받고 있는데 과열 좀 시킬 것 같고, 금은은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당연히 덜 오른 다른 또 헤지 자산들 볼 필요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암호화폐도 좋고 증시도 과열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크게 많이 증시 전체는 오른 게 아니어가지고 유동성 장세 수혜주들 계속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안정적인 건 역시 우량주 모음집 나스닥이 될 것 같고, 나스닥 지수 큐큐큐 분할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더 공격적으로 나는 헤지하고 싶다. 그러면 유동성 장세 수혜주인 대표 유망주 모음집인 아크 쪽 이티에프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기 뭐 가장 유망한 종목 중에 하나인 테슬라, 자율주행 로봇, 코인베이스, 암호화폐 거래소, 크리스퍼 이런 것도 유전자, 편집, 바이오 유망주 등등, 뭐 전자상거래 유망주, 에이아이 신약 개발 유망주, 템퍼스, 뭐 로빈후드 주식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에이엠디 반도체, 팔란티어, 에이아이 유망주, 혁신주 이런 식으로 약간 미래 먹거리들을 선점해서 또 준비하고 있는 유망주들 많이 모아놓은 게 또 아크입니다. 올해 수익률 오십칠 점 사 퍼센트로 또 이 이티에프도 괜찮고, 제가 만약에 버블장이 온다면 버블이 아니더라도 강세장 계속 이어진다고 봤을 때 고점 시그널을 알고 싶다면 아크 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유동성 판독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계속 한 번씩 말씀드리는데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유동성 장세 넘쳐 흐르는 돈이 어디로 가느냐면 이런 유망주로 모여가지고 아크 같은 데로 돈이 몰리고, 그리고 돈이 빠질 때 나스닥보다 육 개월에서 일 년 먼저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고점 치고 내려가고 나스닥은 육 개월에서 일 년 뒤에, 나중에 한번 보시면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보다 선행합니다. 먼저 오르고 먼저 빠져나가고. 그래서 지금도 아크 시즌 투가 진행 중이고 이상이 없다고 판단이 돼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동성이 넘쳐 흐르기 시작하면 빅테크를 넘어서 대형주를 넘어서 중소형주를 넘어서 유망주, 테마주, 밈주, 요즘 막 밈주도 한 번씩 들썩거립니다. 미국의 비욘드 미트라고 하는 콩고기 주식도 뭐 하루에 몇백 퍼센트 상승했다가 폭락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그게 전형적인 유동성 장세 시그널이거든요. 긴축 시즌에는 밈 주식은커녕 대형주도 잘 안 움직입니다. 빅테크 정도의 돈이 갈까 말까인데 지금은 돈이 넘쳐 흐르니까 이제 그런 현상들이 많이 늘어날 걸로 보이고요. 반대로 돈이 빠져나가기 시작한다면 가장 가장자리에 있는 테마주, 밈주 폭락하기 시작하고 유망주부터 폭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대형주, 빅테크로 마지막으로 이제 돈이 회수되죠.
신흥국까지 지금 한국부터 뭐 신흥국 증시가 뜨겁기 시작하고 날아가는데 나중에 돈이 빠져나가면 신흥국부터 돈이 빠지고 다시 미국 달러로 돈이 회수되는 전형적인 사이클인데 지금은 돈이 퍼져나가는 그림이어가지고 조심스럽게 지금 이상이 아직은 없다. 언젠가는 또 고점이 오고 버블이 붕괴되고 뭐 하락장이 올 텐데 저는 지금은 아닌 것 같다라고 조심스럽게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판단은 각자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망주도 있고 또 암호화폐 관련주도 계속해서 저는 이제 여전히 암호화폐 강세론자여가지고 관련주 입장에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버블을 두 가지 만들어야 되는데 에이아이 버블과 암호화폐 버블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에이아이 버블은 이어지고 있고 암호화폐 버블이 과연 오는 것이냐 많은 분들이 요즘 좀 의구심이 있으신 것 같긴 한데 주가가 부진해가지고 약간 그러니까 암호화폐 가격이 요즘 약간 재미가 없잖아요. 비트코인이니 제가 알기로는 이더리움이니 뭐 이런 것들이 약간 옆으로 횡보하거나 조정받고 있어서 지금 많이들 비관론으로 가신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냥 이제 다른 것 떠나서 트럼프 행정부의 그 기조 자체로 봤을 때는 이게 버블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긴 한데 이제 그거는 여러분의 판단에 각자 맡기겠습니다. 아무튼 참고로 근황 업데이트 하나만 드리면 어, 원래 셧다운이 아니었더라면 통과돼야 될 법안이 있었습니다. 암호화폐 법안 중에 Structure Bill이라 그래서 지금 다 협의가 거의 끝나가지고 이제 상원 통과하면 되는 법안이었는데 그게 지금 셧다운 때문에 통과가 밀렸어요. 셧다운이 된다는 얘기는 법안 통과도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유명한 코인베이스의 씨이오나 여러분들 친숙하신 그 톰리 형님이나 그 비트코인 수집하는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나 다 같이 의회에 모여가지고 이 법안 통과시키는 거 준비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래서 사 분기에 이렇게 좋을 거다 막 이런 예상도 했었는데 지금 셧다운이 길어지면서 그 법안도 통과가 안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약간 이제 모멘텀이라고 할까요? 암호화폐 호재가 싹 죽어 있던 상황이었는데 이게 이제 좀 셧다운 끝나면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좀 이 암호화폐 관련주들도 좀 뜨거운 장세가 또 한번 펼쳐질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철저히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거는 뇌피셜이라 가지고 요거는 좀 흘려 들으시고 아무튼 암호화폐 관련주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어서 블록이라는 이티에프도 비엘오케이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운 좋게 저는 얻어 걸린 게 이 암호화폐가 좋을 줄 알고 암호화폐 이티에프를 샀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여기 있는 암호화폐 채굴주들이 갑자기 데이터 센터 주식들이 되면서 약간 얼떨결에 더 올랐어요. 저랑 같은 생각하신 분도 있으시죠? 저는 이제 약간 뭐 로빈후드, 코인베이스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채굴주들도 암호화폐 관련주니까 그냥 같이 오르겠지 하고 이 이티에프를 사 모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얘네들이 데이터 센터주가 됐어요. <laughs> 그래서 갑자기 에이아이 인프라주래요. 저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막 얘네가 세 배, 네 배 막 올라요. 그래서 어 뭐지 하고 있긴 한데 뭐 얼떨결에 수익률이 좋아졌습니다. 이걸 미리 예측했다는 말도 안 되고 저는 그냥 암호화폐 유동성 정책 수혜주야 하고 샀는데 갑자기 얘네가 막 나 알고 보니 난 채굴주가 아니고 에이아이 인프라의 주도주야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진짜 그 뒷걸음질 치다가 뭐 잡았습니다. 저 소 잡은 것 같아요. 아무튼 아마 제가 이제 이 블록 이티에프 계속 같이 말씀드렸는데 사모으신 분들은 아마 얼떨결에 웃고 계실 것도 같은데 올해 수익률 쏠쏠하거든요. 육십오 퍼센트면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오히려 좋아. 약간 이렇게 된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되고, 그래서 만약에 유동성 끝판왕으로 내가 더 욕심이 내고 싶다, 나는 이번에 한번 제대로 유동성 파티 즐겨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일 끝자락에 있는 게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그래서 원래 이제 코로나 때도 바이오주들 막, 물론 그때는 코로나라는 특수한 전염병인 것도 있었지만 원래 금리 인하 유동성 파티 수혜주 중에 하나가 바이오거든요. 바이오 신약 개발이라는 것 자체가 먼 미래 십 년, 이십 년을 보고 투자하는 먼 미래 확률이 낮은 걸 땡겨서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바이오 주식들이 특히 금리 인하에 민감한데, 그 중에서도 더 욕심이 난다면 아크 시리즈의 지놈이라고 하나요? 유전자의 약자 아크지인데, 요거는 이제 캐시우드 회사에서 유망주 발굴 잘하는 캐시우드 회사에서 그것도 아주 유망해 보이는 바이오만 모아놓은 그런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솔직히 바이오 전문가 아니시면 뭐 개별주 공부하기 너무 힘들 텐데 이티에프로 투자하시는 건 좋고, 이것도 초고위험입니다. 웬만한 유망주 중에 끝판왕 초고위험. 근데 이제 금리 인하 유동성 장세에서는 오른다면 많이 오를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그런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 그래도 지난주에 제가 이제 소개드리려다가 넘겼던 장표인데 캐시우드가 다시 한번 나와가지고 피티를 했었는데, 거기서도 가장 지금 자기가 보는 다섯 개 혁신 분야 중에 제일 저평가된 게 에이아이 의료 혁신이다. 지금 월가가 아직까지 다른 건 다 숫자에 넣고 있는데 의료 분야가 에이아이로 어떻게 뒤집힐지를 아직 숫자로 못 잡고 있다. 그래서 자기는 요 분야가 제일 저평가라고 주장하고 있었는데, 이 내용 사실은 제가 연초에 이 아크 연례 보고서에서 소개해드렸던 내용이긴 합니다. 그냥 다시 똑같은 말을 하길래 업데이트 차원에서 말씀드렸었고, 향후 다섯 개의 유망 분야는 로봇, 에너지 저장, 에이아이, 블록체인, 그리고 유전자 편집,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캐시우드는 테슬라 이천육백 불 강세론자고 뭐 암호화폐 좋게 보고 그런 인물입니다. 변함없이 강세이신 분이고요. 만약에 지금 같은 강세장과 유동성 장세가 이어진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는 세트가 플랫폼은 로빈후드와 코인베이스, 그리고 커뮤니티 레딧이라는 주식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최대 커뮤니티 레딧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제가 앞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모든 테마주 밈 주식의 근원은 레딧이거든요. 가장 내가 빠르게 정보 얻고 싶다 하면 레딧에 가 계시면 됩니다. 사실은 월가보다도 빠른 게 레딧입니다. 모든 정보의 최상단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 세력들을 모아서 만드는 힘을 만드는 게 레딧이기 때문에, 최근에도 무슨 비욘드 미트라는 콩고기 대체 육류 회사가 막 급등했다 급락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레딧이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시작된 운동이에요. 코로나 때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밈 주식 열풍일 때도 레딧에서 모든 정보가 시작됐죠. 제가 그래서 이제 강세장에서는 레딧 한번 보자고 말씀드리는 게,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몰리면 광고가 더 늘어나고, 광고가 늘어나면 레딧의 실적이 늘어나고 데이터도 더 쌓이고, 데이터가 쌓이면 이 회사의 또 부수입이 데이터 파는 거거든요. 오픈 에이아이나 생성형 에이아이 하는 회사한테 데이터 licensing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차세대 먹거리로 우리 지금 엄청나게 쌓여있는 미국 최대 커뮤니티니까 그런 텍스트 데이터가 이제 돈이 된다 해가지고 자신감을 표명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좀 조정 좀 받았거든요. 약간. 근데 또 다시 어떻게 또 실적 발표 봐야겠지만 실적 자체는 좋을 걸로 기대가 좀 됩니다. 물론 얘는 중소형주고 얘는 이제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온 로빈후드는 좀 그래도 우량한 주식이 됐죠.
실적은 원래 좋았고 주식이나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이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의 주식입니다. 실제로 비중도 좀 높은 편인데 로빈후드, 코인베이스 같은 게 아무나 이겨라. 제 강의 들으신 분들은 지겹게 들으셨을 아무나 이겨라 전략. 어떤 주식이 오를지 상관없고 어떤 암호화폐가 오를지 상관없이 거래가 늘어난다면 돈을 버는 전형적인, 쉽게 말해서 한국의 증권사 같은 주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가 오르고 사람들이 많이 투자하면 증권사들 수익이 높아지고 증권사 연봉이 높아져서 막 뉴스에 나오고 증권맨들이 막 맨날 얼마 몇억 벌었다면 몇십억 벌었다 이렇게 뉴스에 나오듯이 뒤에서 돈 버는 플랫폼 주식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강세장 이어질 거라고 봐가지고 이런 주식들도 한번 실적 개선 계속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는 이미 돈을 풀고 있었고 칠월부터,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풀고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에 부채 늘린 속도 보니까 그냥 뭐 올해 다 풀어버릴 생각인지 돈을 그냥 어마어마하게 늘리고 있고, 연준도 지금 생각보다 유동성 위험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월가가 괜히 저렇게 입장을 바꾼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르면 정말로 이번 주 시월 에프오엠씨에서 큐티 종료까지 한다면 어, 유동성 수혜주들 앞에서 보여드린 뭐 암호화폐 관련주라든지 아크라든지 바이오라든지 금리 인하 수혜주라든지 나스닥이라든지 많이 좀 들썩일 수도 있어서 한번 또 기대를 조심스럽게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아니라면 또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는데 일단 한번 간만에 이런 시그널이 나와가지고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벌써 이제 삼 개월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삼 개월 저와 함께 좀 더 투자 공부 열심히 하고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텔레그램 소수의견 구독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께 소수의견 구독 추천드립니다. 혼자 공부하려니까 좀 어렵다, 혼자 투자하려니까 좀 막막하다, 멘탈 관리가 좀 필요하다, 그리고 요즘 트럼프 행정부 시대에 너무 쓸데없이 정보가 많아서 헷갈린다, 정말 중요한 정보만 엄선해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미처 다 공유드리지 못하는 중요한 자료들이나 소식들을 이렇게 소수의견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월가에서 나오는 주요 자료들 엄선해서 코멘트 드리고 국내에 나오는 리포트 제가 중요한 것들 위주로 요약을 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별도로 매주에 핵심 이슈 시황도 정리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상시로 리스크 대비 관련 지표들 점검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소수의견 채널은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해서 저와 같이 장기 투자 관점으로 함께 해주신 분들이 정말 많고요. 그래서 주식 투자하면서 하루하루 일희일비하면서 사팔사팔, 사구팔구, 사구팔구 하는 투자하기보다는 중요하지 않은 소음들은 제거하고 중요한 것에 집중을 해서 되도록 장기 투자를 해서 큰 결실을 맺고 싶은 그런 분들께서 이 소수의견 구독 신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영상의 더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